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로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파도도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 이하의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은 그거잖아요. 풍랑이 일었고 예수님이 타고 가는 배에 죽게 되었더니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웠어요. 죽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세상에 그 바람을 향해서 바다를 향해서 잠잠하라 고요하라 했더니 그쳤대요. 오늘 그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배는 어떤 배였을까요? 보니까 갈릴리 바다 가는 배인데 보니 예수님이 가시자 했어요. 삼십오 절 보니까 예수님이 저편으로 건너가자 해서 제자들이 배를 띄웠단 말이에요. 제자들 중에 그랬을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나 안 가려고 했는데, 뭐 나 좀 끼미가 안 좋았는데, 바람이 불 것 같았었는데 이런 것들 하지 않을까요? 막상 지금 바람이 부니까 이런 생각을 충분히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가시자 했어요. 건너가자. 그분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배를 타고, 그런데 이 배는 바다에 바람이 너무 크게 불어서 이런 의심들 말입니다. 교회에서 또 어떤 소그룹에서 자, 교회에서 이런 게 있으니까 이번에 이런 조치로 우리가 정말 하자라고 했는데 막상 시작했는데 바람이 부는 거예요. 배가 넘어질 것 같은 거예요. 봐라, 나 그때 안 하려고 했는데 안 가려고 했는데 너 때문이야 아니냐 하는 식이 되지 않을까요? 신앙이 종종 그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면 이 배에는 누가 계셔요? 누가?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예수님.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어려움이 없다, 풍랑이 없다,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말씀 보니까 예수님 믿어도 예수님이 나랑 같이 있어도 풍랑은 바람은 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억해 둘 건 그 풍랑 속에 바람 속에 예수님이 계시네요. 그런데 그 예수님은 그 풍랑 속에 바람 속에 주무시고 계시네요. 그럼 뭐예요? 지금 나는 힘들어서 견딜 수 없는데 그분은 주무시네요. 주는 메시지가 하나 들려서요. 아, 내 삶에 어떤 바람이 불고 어떤 풍랑이 일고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안심하자. 지금 내 배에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면 이 풍랑 단단하게 만나자. 이 어려움 만나자 하는 게 안 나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그래도 안 된다면 제자들처럼 통사정해야죠. 예수님, 우리 죽게 되었습니다. 죽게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통사정할 수 있겠죠. 아마 배가 이렇게 넘치려고 그러면 배에 있는 물건도 버리거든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때에 따라서 하나님, 나 재산도 버렸습니다. 내 직업도 놔뒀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내가 하나님 믿으려고 하다가 이런 걸 다 버렸습니다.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네 배가, 네가 광풍에 손상을 입고 부서진다 할지라도 네 생명을 건들지 못할 거다. 네 생명을 건들지 못할 거다. 내가 거기 있지 않냐? 하는 말씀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은 두 가지 두려움이 나와요. 보니까 첫 번째 두려움은 배에 바람이 불고 물이 배에 가득하게 되었어. 이제 금방 이 배는 가라앉을까? 이 얼마나 두려워요. 저 바다에서 한번 이런 경험이 있는데 진짜 이건 뭔 이 두려움이잖아. 이 두려움이 하나 있는데 더 큰 두려움이요. 사십일 절에 주를 그거 보세요. 심히 두려워하. 이건 심히 두려, 뭘 심히 두려워했냐면은 지금 이 바닷물이 나를 삼키려는 이 두려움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잠잠하라, 잠잠하라, 고요하라. 이 한마디에 바다가 싹 조용히 해버린 거예요. 잠잠해버린 거예요. 이러면 못 드는 거예요. 이 두려움은 배가 바다에 넘어질 것 같은 그 엄청난 두려움보다 더 무서운 두려움인 거죠. 이건 정말 머리숱이 쫙 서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렇게 심하던 이 파도가 그렇게 금방 넘어갈 것 같은데 배가 딱 잠잠해졌을 때 만난 이 큰 두려움, 그 두려움을 지금 예수님이 보여주시고 있고 제자들이 그걸 보고 있죠. 이 두려움, 엄청난 두려움이죠. 그럼 결국 뭘까요? 내가 진짜 두려워할 그 뭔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물론 두려워요. 내 배에 바람 불면 고통, 고난 두려워요. 질병 두려워요. 그러나 그보다 진정 두려워해야 할 것은 세상의 그런 염려와 고난보다도, 내 목숨을 위협하는 그 어떤 것보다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그분이 나를 결코 건들지 못하도록 하는 어떤 잠잠한 바다 위에 나를 두실 거라고 하는 이것들은 그분이 더 두렵다는 거 아닐까요? 그 어떤 것보다 진짜 두려운 것은 내 안에 계신 우리를 바라보신 하나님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가 아닐까. 이걸 우리는 경외라고 할 것 같아요. 경외. 세상의 그 어떤 것들이 나를 향해 공격해 온다 할지라도, 어떤 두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는 말씀 앞에 잠잠해질 그 예수님을 두려워하는 것, 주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우리의 진정한 신앙이 아닐까. 제자들은 그 신앙이 커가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책망하는 장면도 하나 나와요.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라고. 도대체 믿음이 없다고 말하면 이것처럼 우리 낭망할 때가 어디 있겠어요? 그 말씀은 뭐였을까요? 생각해봐라, 제자들아. 이 배에 내가 있는데, 이 배 안에 내가 있는데, 이 풍랑보다 더 큰 내가 있는데, 이런 말씀 아니었을까요? 풍랑보다 더 큰 내가 있는데 넌 어찌하여 믿음 없이 그렇게 호들갑을 떠느냐. 이 말씀을 정말 내가 내 안에 메시지를 가져온다면 어떤 어려움을 만난다 할지라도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이미 내 안에 거주되어진 그 믿음이 있지 않나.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어서 내게 오히려 그렇게 물으실 것 같아요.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어찌 믿음이 없느냐? 어떤 상황, 어떤 처지, 어떤 형편, 어떤 곤란함에도 그 믿음, 내 안에 계신 그 주님을 믿고 있는다면 그랬더니 제자들이 했던 말이 있잖아요. 그가 누구이기에 이 바람도 바다도 순종하는가. 이건 몰라서 묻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아, 이분, 내가 지금 믿고 따르는 이 분은 바다도 바람도 순종하는 분이로구나. 이건 내가 상상할 수 없는 분이로구나. 우리 예수 믿는 그 예수가 어떤 분일까요? 바람도 바다도 순종하는 분이다. 그런데 여기 하나 또 의문이 생기는 거예요. 바다도 바람도 순종하는데 나는 얼마만큼 순종하지? 얼마만큼 순종의 정도, 순종의 퀄리티를 알아본다면 어느 정도 될 것일까? 이 생각도 퍼뜩 드는 거예요. 바람도 바다도 순종한 난 자꾸만 내 생각대로, 내 고집대로, 내 의지대로 살고자 하는 것이 여지껏 반복되지는 않을까 하는 것도 말씀 속에 찾아볼 수 있습니다. 큰 틀은 어떤 어려움과 환난과 혼란 속에서도 그 환난보다, 그 고통보다 더 큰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 이게 가장 큰 핵심인 것 같습니다. 기록해 보실까요? 일 번은 오늘 말씀에 따른, 오늘 말씀 속에 이걸 가지고 내가 예수님과 대화해 봐야겠다는 거예요. 자, 풍랑이는 그 바다를 잠잠케 하셨던 예수님에게 오늘 내 풍랑을 한번 말씀드려 보시죠. 어떻게 나는 이걸 이겨낼까요? 하고. 이 번은 오늘 하루의 일정입니다. 똑같은 것 같지만 이걸 하나님께 묻고 방법을 찾으면 어제보다는 더 나은 하루를 살 것 같습니다. 삼 번, 예, 늘 드리는 기도가 있습니다. 저는 가끔 그런 기도해요. 죽을 때 잘 죽게 해주소서. 좀 우스꽝스럽지만 평소에 많이 해줘야 할 기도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요, 네, 어제를 한번 돌아보시죠. 어제 월요일 날 이 안에서 내가 혹시라도 부끄러운 모습이 있었더라면 반성하고요. 그다음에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 있었더라면 일도 찾아서 감사하고, 또 지나갔지만 참 고마운 일이었다 할 때 시간 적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제일 앞에 카렌다에도 어제 있었던 일 기록해 보시고요. 자, 오늘 또 어떤 환난과 풍랑이 분다 할지라도 환난보다 큰 예수님 계심을 믿고 승리합시다. 고맙습니다.